안녕하세요. 리빙인포입니다. 전쟁 나면 우리 군 지휘권이 미국 손에 있다. 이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진짜는 다릅니다. 모든 전쟁이 아니라 오직 북한과의 전시, 즉 한반도 유사시에만 적용됩니다. 오늘은 전작권의 개념, 역사, 그리고 각 정부의 입장까지 총정리합니다. 1. 전작권이란? 전시작전 통제권은 전시 상황에서 군의 작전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지휘권입니다. 현재 평시작전권은 대한민국 군이, 전시작전권은 한미연합사령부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는 북한의 침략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실제로는 한반도에서의 전면전 또는 유사시에만 작동합니다. 즉 전쟁 미국 지휘라는 공식은 북한과의 전시에만 해당됩니다. 2. 해외 파병이나 타국 전쟁에는 적용될까? 아닙니다. 레바논, 이라크, 남수단 등 해외 파병은 모두 한국군 단독 결정이며 미국 승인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경우 전작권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전쟁 상황, 전작권 적용 여부, 북한과의 전면전, 적용됨 한미연합사 지휘, 해외 파병 타국 분쟁, 적용되지 않음. 3. 한미연합사령부의 구조. 사령관 미군 사성장군 주한미군 사령관, 부사령관 대한민국 대장, 지휘대상 주한미군 한국군 전체. 작전 개시는 양국 대통령 승인 필요. 즉 한미연합사는 정치적 승인을 전제로 한 통합 지휘체계입니다. 4. 전작권 환수에 대한 역대 대통령의 입장. 이승만 대통령 1950년 7월 14일 한국전쟁 발발 직후 작전권을 유엔군 사령관에 이양. 김영삼 대통령 1994년 12월 평시작 정권 환수. 전시작 정권은 여전히 미국 보유. 노무현 대통령 2012년 전환 목표로 전작권 환수 공식 추진. 자주국방 강조. 미래 지휘체계 구상의 시작. 이명박 대통령 2010년 환수 시점을 2015년으로 연기 요청. 북핵 위협 대응 역량 부족 이유. 박근혜 대통령 2014년 조건에 기초한 전환 채택. 시한 없는 환수 구조로 변경. 문재인 대통령 전환 가속화 추진, 미래연합사 한국군 사령관 구상 합의. 조건 미충족으로 임기 내 전환은 실패. 윤석열 대통령 조건 충족이 먼저라는 입장. 실질적 준비와 확장 억제 강조. 5. 전작권 단독 행사 가능성은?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어렵습니다. 전작권은 연합사에 있고 단독 행동은 동맹 질서 위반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주한미군 작전 협조 거부 가능. 동맹 불신 및 외교적 파장 초래 가능. 6. 우리가 알아야 할 핵심. 전작권은 무조건 미국이 갖는다는 말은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북한과의 전시에만 미국 중심의 지휘체계가 작동되며 해외 파병이나 타국 분쟁엔 해당되지 않습니다. 전작권 환수는 자주국방의 상징이지만 조건과 실력, 동맹 신뢰를 기반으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과제입니다. 여러분은 전작권 환수 언제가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함께 고민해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확하고 쉬운 국방정책 이야기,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주세요.